십이 칠 한국교회 연합예배 이제 하루를 앞두고 마지막 안내방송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오전에 서울경찰청의 경찰청장님도 뵙고 다시 또 협조 요청을 드려서 추가로 장소를 또 확보를 좀 했습니다. 경복궁역에서 효자동 삼거리까지 전 차선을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경복궁역에 내리셔서 이 효자동 삼거리 방향 요 차선 전체가 저희 예배 장소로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이 안에 여섯 개 또 작은 스크린들을 저희가 설치를 하겠습니다. 경복궁역 내려서 바로 앞이니까 이곳에 예배 장소로 선택하시면 또 그렇게 많이 걷지 않고 예배를 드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광화문으로 오시면 광화문 앞에 여기 보면 의정부 지역 사유지, 사유적 광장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이곳도 저희가 예배 장소로 확보를 했고, 그 다음에 열린 송현 녹지광장이라고 해서 이곳도 저희가 예배 장소로 확보를 했습니다. 이 앞에도 저희가 다 스크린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예배를 드리셔도 되겠습니다. 이곳은 광화문 쪽에서 가까운 것이니까 광화문 방향에서 나오시는 분들은 이 두 곳에서 예배를 좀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자세한 내용도 저희가 홈페이지에 지도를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편하신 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바랍니다. 이제 승하차 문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열두 시 반 이전에 오시는 분들만 버스를 이곳에 하차하실 수 있고, 또 제가 한번 또 말씀드린 거는 돌아가실 때에는 굉장히 늦게 돌아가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내리셔서 편하긴 하시지만 모든 행사를 마치고 다시 승차하실 때에는 이곳에 모여있는 분들이 거의 다 해산을 하고 난 뒤에야 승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감안하셔서 어, 내리기는 좋으나 집에 돌아가실 때는 힘들다. 그러니까 선택입니다. 이것도 열두 시 반 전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하차 지점을 이곳에 하실 수 있고, 승차도 내리신 지역에서 다시 타실 수는 있는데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이 예배 장소인 여의도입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셔서 제이 장소, 예배 장소인 여의도로 오실 경우에는 이 마포대교를 통해서 들어오시거나 서울교 방향으로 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여기 입구에 주차 안내위원과 경찰들이 아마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중간중간에도 안내위원들이 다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가 지나가시다가 사람이 없는 곳에 차를 정차시키시고 어, 성도님들 내려드리고 차는 다시 반대 방향으로 마포대교에서 들어왔으면 서울대교 쪽으로 빠져나가서 좌우로 나가시면 되고, 서울교로 들어왔을 경우에는 성도님들을 하차시키시고 다시 마포대교 방향을, 마포대교를 건너서 가시든 강북, 강북로를 이용하시든 팔팔 올림픽대로를 이용하시든 그거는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운전기사님들이 잘 아시니까 이건 잘 선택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의대로, 그 다음에 국회의사당로 이쪽도 저희가 스크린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국회대로로 오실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강에서 진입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편으로 오는 팔팔도로로 들어오는 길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이곳에 다시 하차를 시켜주시고 차를 빼서 나가시는 길은 운전기사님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서 하차를 하고 가는 게 가장 빠릅니다. 안에 들어오면 복잡해집니다. 아니면 지하도로 건너가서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도 운전기사님들이 잘 아시니까, 다만 국회의사당 앞에 국회의사당역 부근에 하차하셔서 예배 장소로 이동하시는 것이 제일, 제일 편안하다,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차는 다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방향이 오시든 양방향이 다 뚫려 있으니까 어, 선택을 하셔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도착하셔서 성도님들을 하차시키시고 난 다음에 저희가 문자로 이미 어, 주차장을 다 안내해드렸습니다. 안내해드린 주차장으로 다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심권, 강서권, 그 다음에 넘겨주세요. 마포권, 그 다음에 소월로 청파로, 그 다음에 송파권, 여의도권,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장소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해진 장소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 제일 저희가 이 행, 어, 예배를 준비하면서 가장 좀 우려되는 시간은 모든 행사를 마치고 난 이후입니다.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신 분들도 지하철을 이용하시기 때문에 지하철 계단 이쪽이 제일 복잡하고 혼잡합니다. 한 시 이후부터는 아마 어, 지하철이 어, 무정차 통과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 경찰에서는 한 시 이후에 오는 어, 지하철은 어, 이 광화문역이나 시청역을 어, 정차하지 않고 통과합니다. 그래서 다음 정거장에 내리셔서 걸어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셔서 한 시 전에 도착을 하시면 그 역에 내리실 수가 있지만, 광화문이나 시청역에 내릴 수 있지만 한 시 이후부터는 경찰들이 경찰에서 무정차 통과를 시킨다고 지금 통보를 해왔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고, 또 돌아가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그나마 있기 때문에 행사 마치고 우리 성도님들이 집으로 귀가하실 때에 지하철은 바로 행사 마친다, 마치고 난 이후에 무정차 통과입니다. 왜냐하면 사고 위험이 있어서. 그러니까 행사 마치고 빨리 가겠다고 내려가봤자 그 열차 못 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행사 마치고 다음 또 후속 공연이 있습니다. 거기에 앉으셔서 좀 삼십 분, 한 시간 기도하신다 생각하시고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끝났다고 지하철역으로 내려가도 그 시간대에는 지하철이 무정차 통과 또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일찍 내려가셔도 삼십 분 이상 차를 못 탑니다. 지하철을. 그 제일 좋은 방법은 삼십 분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 찬양 드리시고 기도하시면서 이 시간들을 보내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아이나 노약자나 또는 장애우나 이런 분들이 먼저 일어나셔서 내려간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끝부분부터 어, 집으로 귀가하실 수 있도록 안내방송을 하겠습니다. 안내방송을 해드리면 한꺼번에 이동하지 않고 안내방송을 듣고 그 광고를 듣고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행사 마치고 바로 일어나셔서 지하철에 내려가셔도 못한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면 서둘러서 집에 가시려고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 시 이후에는 무정차 통과, 도착하실 때, 또 돌아가실 때에도 행사 끝나고 바로 한 삼십 분 정도는 거의 무정차 통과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저희가 통보를 받았기 때문에 그거 염두에 두시고, 어, 한꺼번에 끝났다고 이동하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버스 같은 경우는, 어, 홈페이지에 승차계획 안내문, 채팅방 운영, 다음, 그 다음에 어, 주차 안내 행동 요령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 요게 이제 주의사항입니다. 요거를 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버스를 타고 오신 분들은 다시 그 버스를 타고 이제 돌아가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 구역의 승차 차례가 아닐 때 승차를 위해 출발하는 버스는 제재를 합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다음 페이지에 제가 소개하겠지만 주차장별로 순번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십여 개의 주차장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버스가 몰려 나오면 삼천 대가 몰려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걸 예방하고 또 그 혼잡을 피하기 위해서 저희가 순번을 다 매겨서 주차장별로 저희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그곳에 그 주차 책임자가 연락을 해서 차를 이동시키라고 할 때까지는 그 자-, 주차장에서 이탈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주차 안내위원을 맡고 계신 분들은 그 총괄하고 있는 팀장님이 연락을 하시기 전까지는 차가 출발하지 못하도록 붙잡아야 됩니다. 그걸 강력하게 제지하지 않으면 큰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승차는 반드시 주차장별로 번호를 정해줬기 때문에 그 번호에 따라서 승차를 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끝나고 일어서서 바로 가시는 것은 그렇게 지혜로운 방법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현명한 방법은 그곳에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계시다가 교회나 또는 버스 기사님의 연락을 받고 난 이후에 이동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끝나고는 바로 이동하지 않도록 저희가 본부에서 광고를 분명히 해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승차 순서입니다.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이 주차장별로 저희가 가까운 지역부터 저희가 순서를 매겼습니다. 그래서 이 순번에 따라서 버스가 이동을 먼저 하게 되고, 어, 번호에 따라서 어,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버스를 타고 집으로 귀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을 저희가 정했는데 이것이 뭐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섯 시 반에 저희가 행사가 마무리된다고 예정, 뭐 가정을 한다면 가장 가까이 있는 차들은 거의 네 시 반이나 다섯 시 사이에 아마 출발을 해서 거기에 먼저 대기를 쭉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안내를 받고 가장 가까운 부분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아마 다섯 시 넘어서부터 아마 승차를 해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것은 주차장에서 출발하는 시간입니다. 이것도 정해진 것이 저희가 임시로 정한 것이지 이게 확정은 아닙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승차 순서를 꼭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일 오실 때에 대중교통과 버스, 승하차 문제에 대한 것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내일 예배에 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홈페이지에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므로 홈페이지에 꼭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